자, 요번 시간에는 그 인생을 살 때 전체적으로 어떻게 이제 공부를 해야 될 건지 거기에 대해서 제가 하는 방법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뭐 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맨땅에 헤딩하면서 그렇게 공부를 했는데, 이제 우리 그 후배들은 요걸 참고해 가지고 미리미리 그 준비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왜 이게 필요하냐면, 제 같은 경우에는 어릴 때부터 그 좀 약간 통합적으로 공부를 했는데, 지금 이제 뭐가 문제냐면 대학교를 졸업해도 취직이 안 되는 지금 그런 시대가 왔어요.
음,
그러니까 졸업장만으로는 안 되는 시대인 거지. 근데 제 때는 근데 졸업장만 있어도 취직이 되는 시대였어요. 근데 그때도 생각해 보면 지금은 대학교는 너무 많이 생겼는데, 그때는 우리가 60명 정도에서 4년제를 들어가려면 10등 안에 들어가야 됐어.
6분의 1.
그러니까 너희가 만약에 지금 한 반에 30등이잖아.
음,
그럼 3명 안에 들어가면 아마 지금도 취직은 잘 될걸?
음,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또 뭐 도찐 개찐이고 그런 거예요. 근데 그 지금 현대에서 그 그냥 껍데기 졸업장을 따야 될 게 아니고 진짜로 대학을 졸업할 때쯤 실력이 있어야 된다는 거지.
음.
그래, 그게 이제 중요해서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 그 one step은, 자, 뭐 one step 해봐.
그냥 step one이야.
Step one 뭐 그래도 돼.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그 기본적인 나의 욕구에 의해서 시작되는 거야. 욕구가 뭐냐면 그 부자로 살고 싶다. 그러니까 아무튼 이제 내가 원하는 거는 이제 그러니까 부자로 살고 싶다는 거예요.
살고 싶다.
그러니까 아무튼 부자로 살고 싶다. 근데 그 나쁜 짓은 안 하고 싶다. 그러니까 주제가 뭐냐면 나쁜 짓 안 하면서 부자로 살고 싶다.
음,
이제 이게 제 그 이제 전체적인 그, 그럼 이렇게 하려면 어떻게 되는가? 그러니까 이렇게 살고 싶으면,
이렇게 하려면,
그러니까 첫째는 이제 그냥 이제 two step 가봐. Step 2.
음,
그러면 뭐라고 해야 되나? 그리고 나쁜 짓 안 하면서 부자로 사는 사람.
어, 아,
사람을 먼저 이제 찾는 거죠. 이제 내보다 위에 선배들이. 그래서 뭐 제 같은 경우에는 그 좀 말은 좀 그런데 아무튼 그 가난하게 태어나서 부자로 산 사람들을 연구를 했어요.
가난한 사람.
그러니까 집안이 가난하게 태어났는데 그 부자로 사는 사람.
음, 음, 음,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그걸 자수성가한 사람이라고 보거든.
음,
자기 스스로
음,
아무튼 자수성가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해. 그래가지고 제가 찾은 게 누구냐면 뭐 여러분도 다 알 겁니다. 현대그룹의 정주영 회장님 아나? 니는?
음,
현대그룹이라고 해서 현대라고 알지?
음, 음,
현대자동차 같은 거. 그 현대그룹이라고 있는데 그 정주영 회장이라고 해서 지금 돌아가셨는데.
음, 음,
근데 뭐 나쁜 짓 안 했다고 말하기는 그렇지만 아무튼 가난하면서 이제 자수성가한 사람. 그리고 그 일본의 그 파나소닉 창시자 그분이 코노스케였나?
음, 음,
이름이 뭐였나?
장시자. 그 사람 누구였지?
파라소닉.
<laughs> 마츠다였나?
그러니까 파라소닉. 어,
무슨 전기였더라, 원래.
그러니까
파나소닉.
마츠시타 코노스케인가? 최근 하도 말하는데 사람 이름을 기억이 안 나냐?
마츠시타 코노스케.
마츠시타 코노스케 맞네. 그러니까 와, 이 사람 또 대단하더라고요. 아무튼 뭐 이런 게라든지 뭐 이렇게 여러 개를 찾아봤어요.
음,
근데 이제 그 중에 이제 가장 근본적인 원리를 터득한 사람은 누굴까? 특히 그룹들, 그러니까 그 모여 있는 사람들을 찾아봤어요.
음, 음,
그것이 그 유태인들이었어요. 내가 이제 최종적으로 찾은 사람들은.
음, 음,
그 유태인의 격언 중에 기억이 남는 거는 이제 따옴표 넣어봐봐.
혀, 음,
격언. 그러니까 탈무드에 나오는 얘기인데, 그 가장 비참한 것은 빈지갑이다. <laughs> 뭐 이런 말이 있어요. 공감이 되나?
음, <laughs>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경제적인 게 중요하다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그 다음부터는 유태인 연구를
음,
뭐 쭉 했습니다. 그래, 그 첫째가 공부를 효율적으로 열심히 해야 되겠다.
근데 이제 효율적인 것도 나중에 얘기지 처음에는 단순무식하게 해야 됩니다.
맨 땅에 헤딩.
그 맨땅에 헤딩 하다가 이제 하다 보면 자꾸 효율화돼요. 이게 자꾸 요령도 생기고. 그 영양사전도 실제로는 그 맨땅에 헤딩 하는 거야.
음, 음, 좋죠.
근데 해보니까 어때? 그러니까 이제 그게 바닥이 돼가지고 아마 두 번째 볼 때는 또 훨씬 다를 거야.
음, 음,
그러니까 이제 하고, 그래, 이 친구들이 그렇게 해가지고 성인이 되면 5개, 5에서 7개국 정도를 한다고 그래요. 그 유태인들이.
유태인, 유태인, 유태인,
유태인들이,
유태인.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연구한 거예요.
음,
그 5에서 7개국을 하고, 플러스 수학을 하고, 플러스 수학. 그러니까 수학도 사실은 수의 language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5개 국어도 language인데, 그 수학도 그 수의 language라고 저는 그냥 어느 한 축으로 그냥 생각해요. 수학을 뭐 다르게 생각하는 게 아니고 그냥 language다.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자, 이렇게 대학, 이제 이 정도 능력을 가지고 대학교를 졸업하면 한 연봉 1억 이상을 받는다고 합니다. 지금 현재도.
졸업하면,
그러니까 졸업하면 그 연봉이 1억 이상. 그러니까 한 달에 뭐 예를 들면 한 1,000만 원 가까이 받는다는 거지.
음, 음, 음,
괜찮죠. 근데 이렇게 하기가 어떻다?
어렵죠.
실제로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음,
그리고 또 이 친구들이 또 뭐가 재밌냐면 뭐 한 14세부터 그리고 14세 뭐 저거들 전통에 의하면 뭐 성인식을 한대요. 그 유태인들 전통은 14세부터 이제 성인으로 간주하는데 이 성인할 때 그 친척, 그 가족이나 친척들이 그 돈을 준답니다. 그래 그 돈을 가지고 그 부모하고 같이 이제 주식을 시작을 한대요. 그래서 그 대학교 이제 대학 졸업할 때 그리고 그 또 그러니까 주식 투자를 하고, 그리고 대학교 때부터 이미 이제 그 세계 여행을 다닌답니다. 이미 뭐 5개국에서 7개국을 하니까 뭐 외국 여행 가는 데는 충분하겠지.
음, 음,
특히 이제 그 어릴 때니까 배낭여행 위주로 많이 간대요.
음, 음,
그러니까 돈을 아껴가면서 그 배낭여행을 주로 간대요. 그리고 심지어 그 유엔 같은 국제단체, 그 국제단체가 많아.
음,
그 저 NGO라고 하는데 그 무료 봉사하는 이런 거.
음, 음, 음,
그래 이런 거는 뭐가 좋냐면 내 돈이 안 들어가대요.
음,
그래 보통은 좀 어디에 간다 그러면 비행기 값도 다 주고 그 대신 월급은 안 주고 봉사니까.
음, 음,
근데 거기 가서 영어로 뭐 봉사 같은 거 하고.
음,
그래서 이 친구들은 벌써 한 20대에 이 보는 눈 자체가 그 일반적으로 큰 애들하고는 전혀 다르게 한답니다. 그래서 대학교를 졸업하게 되면 이미 벌써 5개국에서 7개국을 하죠. 수학 잘하죠. 주식 해갖고 벌써 1억 넘는 돈이 있죠. 그리고 여행 같은 거 다니면서 내가 어디 회사로 들어갈 건지 아니면 뭐 회사를 차릴 건지 뭐 봉사할 건지 이게 대학교 졸업할 때쯤 되면 뭐 엄청난 내공을 가지게 된답니다. 그래서 아, 나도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 근데 이미 늦었죠. 왜냐하면 이 연구한 지가 벌써 그 대학교 이후니까 <laughs> 얘들은 이제 벌써 이제 어릴 때부터 이렇게 부모에 의해서 했고, 그래서 제 같은 경우에는 이미 뭐 늦어서 지금 에릭슨한테 지금 요걸 그것도 다른 분한테도 알려드리면서 에릭슨한테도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알겠어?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내가 유태인이 아니니까 그래서 그때 생각한 게 유태인이 한국에 태어났다면 어떻게 생활을 할까? 이제 그게 제 주제였어요. 왜냐하면 유태인 유태인이고, 이제 그거를 가져와서 한국에서 만약에 생활하려면 그 어떻게 할까? 이제 그래 해보니까 일단은 그 언어를 해야 되겠다.
생각해보면
음, 음, 음.
언어를 해.
그러니까 첫째, 그 우리는 한국에 사니까 처음에 뭘 해야 되겠어요?
한국에 사니까 한국어를 해야겠죠?
그렇지, 한국어를 해야지. 근데 지금 한국어도 제가 봤을 땐 개인적으로 문제가 그 일단은 첫 번째가 한국어 해봐. 한국어의 70%가 한자예요.
음,
그리고 지금은 너무 그 학부모들이 그 부모들이 한자를 안 가르치는데 제가 봤을 때는 한자가 필수 중에 필수예요. 왜냐하면 70%가 한자니까 그 한국어의 진짜 실력은 제가 봤을 때는 한자인데 거의 너무 동화시돼 있다는 게 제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는 그래요.
음, 음, 음,
그래서 그 한자에 대한 공부가 제가 봤을 때는 필수적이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영어죠.
음,
영어가 왜 영어를 해야 되냐면 세계어라서. 그러니까 영어를 영국에 쓰는 말 뭐 이런 뜻이 아니고 그 이제 세계를 돌아다녀야 되니까 세계의 가장 기본적인 게 이제 영어라서 이제 영어를 해야 돼요. 근데 이제 연봉을 많이 받으려면 영어를 잘해야 돼요. 아까 전에 이제 그 유태인들이 뭐 1억씩 받는 이유가 영어를 굉장히 깊이 있게 공부를 했다고.
음,
그래서 한국어하고 영어는 굉장히 깊이 있게 공부를 해야 된다고.
음,
그래서 그 아무튼 기준이 내 같은 경우에는 문장으로 이야기하냐면 한국어는 한 10만 문장 이상 한국어.
음,
그 어차피 한국인이니까. 그리고 영어는 1만 문장 이상. 그러니까 예문을 말하는 거야. 우리 짧은 문장이 있잖아. 짧은 예문. 그러니까 요 정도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수학입니다. 그 수학은 이 수학을 가지고 응용이 되겠죠. 그 과학으로도 응용이 되고 화학, 뭐 생물. 제 같은 경우에는 전공을 전자공학을 했는데 공학까지, 뭐 그리고 의학, 뭐 아무튼 뭐 그 네가 하는 지금 프로그래밍, 이 다 수학이야. 수학이 바탕이 돼가지고 이렇게 가기 때문에 그 수학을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수학의 최고의 책은 학교 다닐 때 아까 수학의 정석, 뭐 아무튼 그게 제가 봤을 때는 최고의 건데, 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더 훨씬 어려운 걸 했는데 아무튼 수학의 정석 공부하면서 나는 너무 행복했었어요. 고등학교 때. 와, 이 수학이 이리 재밌나 하면서 이제 이 책 보고 뿅 갔다고. 아무튼 이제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는 그 한국에 인접해 있는 나라, 그 가장 가까운 나라가 일본이죠. 제 같은 경우는 또 특히 부산에 사니까 그래서 아, 일본어를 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그 영어를 배우면서 그냥 맨 땅에 헤딩하는 식으로 했는데, 그래 해보니까 글을 읽을 수 있는데 외국인하고 영어로 대화가 안 됐어요. 그래서 아, 안 되겠다. 외국을 나가야 되겠다 해서 외국에 가면서 그 뭐 손짓 발짓 써가면서 대도 않은 영어 하고 이러면서 이제 그냥 외국 사람 친구 만들면서 이렇게 그 많이 늘었는데, 아, 일본 또 그 책 보고 공부하지 말고 어차피 뭐 부산에서 일본 가까우니까 그래서 그 일본어 그 공부하면서 했고, 근데 일본어는 그렇게 아까 유태인들이 5개국에서 7개국을 한다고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얘들이 전부 다 이 언어가 유창하다고 생각하는데 실제로는 아니에요. 다국어 하는 친구들은 영어만 깊이 있게 공부하지 나머지 언어는 그냥 인사말 정도 하면 돼요. 그냥 거기에서 여행 다니고 뭐 그런 거라서 깊이 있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일본어는 뭐 최대한 내가 봤을 때는 한 3천 문장 정도예요. 실제로는 1000문장만 해도 뭐 생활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고, 내 같은 경우는 한 3천 문장 정도까지는 공부를 해놨어요. 나중에 일본에 살 수도 혹시나 있어가지고 아무튼 그 정도까지 해놓긴 했는데, 내가 추천하는 거는 그럼 1천 문장 해보라. 그럼 1000문장? 그 1000문장 정도면 그냥 뭐 기초 정도 하면 돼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은 이제 영어 이제 마무리되고 있어갖고 이제 다섯 번째 중국어.
뭐 일단 기도 중국어, 중국어.
5번. 5번.
5번. 5번 중국어.
중국어인데 아무튼 지금 끝나서 할 건데, 중국어는 내가 봤을 땐 더 많이 할 필요도 없어요. 왜 그러냐면 그 일본어를 왜 해야 되냐면 일본인이 영어를 못해요. 내가 이야기를 해보니까 웃긴 게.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일본어 해야 되고, 그리고 또 한국어가 가까워서 이제 하는데 중국어는 중국인이 영어를 너무 잘해. <laughs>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중국어는 그 한 500문장? <laughs> 지금 한 그 정도 할 생각이에요. <laughs> 지금 많이 안 할 생각이야. 중국어는 할 필요 없어. 왜? 어차피 한자 다 알지. 그걸 잘 알지. 그리고 중국인들 이야기해보니까 영어를 너무 잘해.
그리고 뭐 한국어 공부하는 것도 일본어 공부하는 것도 다 한자가 딸려오니까.
아, 그러니까 그냥 이제 그 사성만 입으로 연습해갖고 그냥 한 500문장 정도 하면 되고. 그리고 그 요즘 이제 20년 전에 중국 갔을 때는 영어를 그래 못하는데 지금은 젊은 친구들은 중국 그러면 한 대학교까지 나왔다면 한 전문대 이상 나오면 우리보다 영어를 더 잘해. 그래서 그 한국의 평균보다는 잘해. 그래서 중국을 깊이 있게 할 필요가 없겠더라고. 내가 이제 중국 뭐 사업을 한다든지 중국에 산다든지 이러면 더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지만 그냥 500문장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의외로 중국어는 쉽게 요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정도 설계를 하면 뭐 내가 봤을 때는 전 세계 어디 가도 굉장히 인재겠죠. 그러니까 한국에서도 인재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한국에서도 뭐 연봉을 1억 정도 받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내가 볼 때 이 정도 하면 일본 가면 어떻게 되겠어?
일본 가면요, 진짜 높게 줘.
일본 가도 1억 받아. 미국 가면 1억 받아.
미국 가면
유럽 가면 그거 다 받아.
받겠죠.
그래 한 요 정도 하면 된다고. 그러니까 뭐 별거 없어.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그 글만 보는 게 아니고 외국에 다니면서 외국 친구들하고 이야기하면서 그 체득화돼 있어야 되는 거지. 이 정도로 이제 설계를 하면 돼요. 그리고 그 수학도 재밌는데 수학이 그냥 제 같은 경우에는 좋아서 그냥 뭐 아까 공대를 왔는데 원하는 대로 안 돼갖고 아까 프로그래밍 뭐 전산 쪽에 일을 했고 그래갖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야 그 회계 업무 같은 걸 하는데 또 수학이 다 되고 또 이제 이 수학에 관련된 그 엑셀 프로그램을 잘 다루니까 일하기도 훨씬 편하고 심지어 지금은 이제 그 지금 주식 강풍이 불고 있죠, 주식. 그래 제 같은 경우는 주식 한 지 한 15년 정도 됐는데 이 수학이 주식에 쓸지는 또 꿈에도 몰라서 수학할 때 이게 뭐 필요하노? 사실은 우리 요즘 계산기만 있으면 되잖아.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만 있으면 되는데 고등 수학이 필요 없잖아. 근데 아니더라고. 그 회사를 분석한다든지 이러면 물론 인문학적인 교양도 필요하지만 수학적인 그 재무제표 이런 거 분석할 줄 알아야 되거든. 그 회사가 정말로 정직하게 운영을 되고 있는지 이게 다 돈 문제란 말이야. 그러니까 그런 거 분석할 때 수학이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아, 또 이래 또 연결이 되구나 해서 그래 됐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제 같은 경우에는 일을 하고 있고, 이 유튜브를 보고 또 이렇게 본인이 하든지 아니면 자녀한테 그 할 분 있으면 요걸 참고해 가지고 그렇게 설계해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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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러니까 진짜 영어가 이제 세계어가 돼버렸으니까 기본으로 먹고 들어간다 쳐도 이제 그러면 수학 그 영어로 그 등수보다 수학으로 더 등수가 나뉠라나 영어를 한 다음에.
그러니까 영어 쪽에 있는 사람들은 수학을 못하니까 그렇게 되고, 또 수학 쪽을 하는 사람은 또 영어에서 동수가 갈려져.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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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 쪽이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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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내 같은 경우에는 공대를 나왔잖아. 그래서 내 같은 경우에도 어떤 식이냐면 대충 한 반으로 나눠.
응, 응, 응,
그러니까 공대 다니는 애들 중에도 수학, 그 영어를 잘하는, 그러니까 수학은 다 잘하지. 공대 들어왔기 때문에 좋아하든가 잘해.
응, 응, 응,
그러면 영어에서 갈리는 거라. 그러니까 영어를 잘하는 사람이 있었고 못하는 사람이 있었어.
응, 응, 응,
우리 때도. 그래서 잘하는 사람은 수학하고 영어를 같이 해가지고 대기업이 들어가.
응,
그리고 못하는 친구는 어떻게 되겠어?
응, 어, 응, 응,
그냥 자격증 시험을 쳐. 뭐 예를 들면 뭐 전기기사, 건축기사, 토목기사 그런 걸 따가지고 그 중소기업 중에 좀 괜찮은 회사가 있어.
응, 응, 응,
이제 그런 데 들어갔다고. 그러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야. 지금도 그 영어만 하나 가지고는 안 되는 거라.
응,
그러니까 영어 하는 사람은 수학을 해야 되고. 그래서 지금 심지어 고려대학교 그 영어과 교수님이 있어.
응,
지금 영어과에 있는 학생들한테 수학을 가르친다는 거야.
응,
그래, 무슨 수학을 가르쳐요? 그러니까 인공지능을 가르친대.
응,
그 인공지능은 수학 중에 그렇게 어려운 수학이 아니라네.
응,
그 뭐 함수 쓰고 뭐 이런 건데.
응,
그래, 왜 그렇게 하냐니까 고려대학교 영문과를 나왔는데도 취직이 안 된대, 지금.
응,
근데 취직하는 친구들이 어떻게 되니까 그 공대나 수학과 쪽 애들은 또 취직이 또 되더래, 자기가 봤을 때는.
네,
그래, 왜 그럴까 했더만 요즘 수학을 하는 이과나 공대 애들은 영어를 해, 지금 현재.
응, 응,
그러니까 공대생이라고 영어 못하는 게 아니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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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영어과 애들은 수학을 안 하는 거야.
응, 응, 응,
못할 뿐더러 안 하는 거야. 그러니까 저 어디고 인터뷰 회사에 지원을 하면 감독관 입장에서는, 면접관 입장에서는
응, 응,
영어과에서 이런 친구들도 이제 고려대학교니까 굉장히 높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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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일본 같은 와세대학교 이런 친구들이라. 그러니까 최종 면접까지는 다 간대. 근데 최종 합격은 거의 안 된다는 거야. 왜 그러냐면 그 수학 잘하는 애도 영어를 해.
응, 응, 응,
근데 영어 잘하는 애는 수학을 못 해. 그럼 면접관이 누굴 뽑겠어?
응, 영어 한사.
아, 그러니까 둘 다 하는 사람을 뽑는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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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러니까 공대 나와도 영어 하는 친구를 뽑는다고. 왜냐면 공대 나와도 뭐 영어가 밀리나 안 밀리는데 뭐.
음, 음, 음,
그러니까 멀티가 돼야 되는. 근데 이제 이 같은 경우는 더 한 거지. 왜냐면 여기에서 봐라.
음, 음,
어디고 일본어도 되지.
음,
중국어도 되는 사람이잖아. 이 기준으로 보면.
음, 음,
그러면 내 맘대로 갈 수 있는 거야. 내가 여기 가고 싶으면 저기, 여기 갔다가 저기 가면 저기 하고.
음, 음, 음,
그러니까 또 연봉도 뭐 안 작아. 내가 회사에 들어가도 되고 뭐 그리고 뭐 그런 거 회사 차려도 되고 그걸 세계 뭐 일본 가서 일해도 되고 뭐 중국 가서 일해도 되고 뭐 한국 가서 일해도 되고 뭐 이제 이런 식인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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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러니까 이렇게 해갖고 그냥 자유롭게 살라는 거지. 괜히 째째하게 뭐 쪼매쪼매 하면서 구질구질하게 살지 말고.
하, 그러다가 수학 그 중에서 인공지능 한 거 이유를 알겠다.
그래 해가지고 이제 그 교수님 말씀으로는 지금 좀 지식이 좀 이제 많이 늘었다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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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일이네요. 음.
그렇대.
지금 이제 요즘 인공지능이 그 아빠 시대로 치자면 비주얼 베이직?
그렇다더라고. 아, 그러니까
그 정도의 급으로 그 다룰 수 있게 됐거든요.
그렇다더라고.
음, 음, 음,
보니까 내가 그거 해보니까 뭐 굉장히 기초적인 수학밖에 안 돼.
음,
근데 이제 영어만 하는 사람은 또 그거조차도 안 되는 친구들이 있는가 봐.
네, 음, 네, 네, 음, 음, 음,
그 이제 우리 공대생 중에 그런 애들이 있거든. 영어 뭐 중학교 수준의 영어도 안 되는 애들이 있었어 우리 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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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도 아마 있을 수 있는데. 그러니까 이쪽은 너도 나도 잘하는데 이쪽은 너무 기초도 안 돼 있는 애들 그렇게 될 수 있는 거야.
음. 그래도 뭐 비주얼 베이직 같은 거 일단 뭐 영어 모르는 사람이 하는 사람이랑 차이도 조금은 갈리니까. 음, 음,
근데 이제 약간 그거는 전문적인 거라서 영어 몰라도 거기 빠져 있으면 그 영어 몰라도 프로그램 잘 짜는 친구들 많거든.
음, 음, 음.
왜냐면 그게 다 영어로 돼 있다 해도 전문적인 말들이라서.
그래도 뭐 처음에 할 때는 어느 정도는 먹고 들어갈 것 같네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그리고 그게 오래 남을 거고 또 다 연결되지.
음, 음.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